자, 갑니다. 할아버지가 소띠기 때문에 잘 간다. 엄마, 엄마, 엄마. 소 기치 가기를. 엄마, 엄마.
야, 너. 너 할아버지.
응? 나중에 이제 서이 태어나다니 이럴까 이게. 엄마, 응? 어, 호, 호또도 태우고 팔딱이도 태우고 강아지도 태우고 가리가 제일 앞에 타야 되지. 뻥뻥 갑니다. 윙, 윙 갑니다. 윙. 힘들게 하는 할아버지를 찍어야 되지. 타고 있는 손주만 찍나. 이래야 나중에 집에 비주면 효도 형 보내주겠지.
약간 찍히고 싶네.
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
내 딴에 니가 나 끌까?
아이씨.
하나 둘,
얼굴 찍어달라 해갖고 너가 아빠가
내 얼굴만 나오긴 했다.
하나 둘,
본인 얼굴로 찍어달라 해가 올리뿌 갖고.
하나 둘. 편집하면 된다. 하나 둘, 하나 둘.
아우 찍어봐라.
됐.
아 그만할란다.
그만해라 이제.
됐다. 내가.